5번 경기 셰필드 유나이티드와 크리스탈 팰리스입니다. 2022년 4월 23일 레스터와 애스턴빌라 경기에 생성된 배당입니다. 근래 3경기에 등장해서 홈 기준 2승 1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셰필드는 홈에서 2.6대의 배당을 책정받았을 때 승점을 꾸준하게 챙겨왔었던 모습입니다. 가장 유사했던 배당에서 양팀은 두 번 맞붙어서 1승 1패를 기록 중인 모습도 체크해보았습니다. 크리스탈은 홈팀 2.6배당 기준의 원정 경기들에서는 현재까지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었으며 배당 하락이 크리스탈 쪽으로 하락했을 경우엔 모두 승점을 챙겨왔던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양팀의 셰필드 홈에서의 상대 전적입니다. 검게 색칠된 이번 경기의 배당을 기준으로 위로는 리그 챔피언십에서의 기록으로 최소 13시즌 이전의 기록들이며 아래로는 프리미어리그에서의 기록입니다. 셰필드는 승격 이후에는 크리스탈 상대로 역배당만 책정받았으며 모두 저득점의 결과를 가져왔으며 양팀이 모두 득점을 기록했던 결과는 프리미어리그에선 없었습니다. 초기 배당 통계에서 원정팀 승리가 기록되지 않았던 가운데 오즈메이커들은 왜 이 경기에 이번 배당을 제시했을까요? 시즌 첫 원정 경기에서 승격 이후 처음으로 지난 시즌 리버풀을 상대로 무승부를 기록했던 크리스탈이 연속적인 결과를 내는 것보다는 승패로 갈리는 확률이 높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